오케이.
어, 나를 닮은 사람과 나와 조금 정반대인 사람.
음.
어떤 스타일에 좀 더 마음의 끌림이 있나요?
닮은 사람, 다른 사람.
그쪽은요.
저는 다른 사람?
다른 사람.
음. 그리고 성격도 제가 되게 철두철, 아, 철두철미가 아니지. 약간
엉거주춤?
어, 빈틈.
<laughs>
<laughs> 아, 그냥 닮, 닮은 것보다는 다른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나한테 다른, 다른 모습이 보이면?
다른 게 다른.
음.
아, 기현 씨도 혹시 그런가요? 막 뭐 예를 들어서 엠비티아이가 E 점 어쩌고 저쩌고야.
음. 네.
그럼 이제 나와 맞는 궁합.
아, 아, 절대요.
I, I 어쩌고 저쩌고.
절대 안 해요, 절대 안 해요.
나 이런 사람이랑 잘 맞겠다.
에이, 안 해, 안 해요.
아, 안 하죠?
예.
그러지 맙시다.
그, 그, 에스엔에스 보다가 뭐 이거야 맞는 뭐 이거 이런 거 글은 많이 봤는데 뭐 그거를 뭐 사람한테 대입해가지고 이렇게 해본 적은 없어요. 네. 자.